보고 맞추라고요? 여러분도 같이 맞춰주세요. 제가 맞출 수 있게. 너는 니들이 나의 최고야. 빅스가 여러분의, 너네는 다 같이 빅스에서 제일 내가 제일 잘생겼어. 맞췄어? 뭐예요? 빅스에서 내가 제일 잘생겼어? 빅스에서 내가 제일 잘생겼지. 오, 맞췄다. 그럼 내가 맞췄으니까 이제 뭐예요? 뭐야? 성공? 그냥 성공? 성공하면 뭔데? 아, 실패하면 내가 가는 거였구나? 아, 내가 실패하면 형이 가는 거야? 그럼 내가 틀렸어. 왜냐면 글자 수가 달라. 빅스에서 내가 제일 잘생겼지 느낌표 두 개에다가 이거까지 해야 되는데 내가 이 말을 안 했잖아. 그럼 A씨 가면 되겠다. 그쵸 여러분? 제 말이 맞죠?
네.
내가 이거 몇 글자 말 안 했잖아요. 그래서 N형 실패.
이리 오세요.
어? 실패!
어디서 약을 팔아요.